등산하든 운동하든 구두든 비싼 신발을 사서 신발장에 넣어놨다가 진짜 2년 3년 한번 신으려고 신고 나갔는데 중창 부분이 어느 순간 훅 무너지는 경향이 생깁니다. 그냥 모래성 무너지듯이 훅 무너지는 경향이 생기는데, 그 이유는 비싼 신을수록 고급 중창이 들어간다. PU midsole이 들어가서 고급 중창이 들어간 부분은 항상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. 장시간 신지 않고 뒀을 때 소리 소문 없이 한 4, 5년 됐다 하면 그냥 훅 무너지기 때문에 그 제품을 싸게 샀다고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. 자, 그런 현상들은 모든 회사에서 신발을 생산했을 때 전체적으로 다 잘 팔리진 않는다. 일부 품목들이 팔다가 안 팔리는 경향이 생기고, 아니면 그 품목을 단종시키고 새로운 품목으로 나올 때는 본사에서 다 회수해 가서 한 업체에 덤핑을 치게 되고, 그 덤핑 쳤는 물건들은 인터넷에 떠돌게 되어 있습니다. 가격을 반가격 40%, 50%, 60%, 70% 가면 할인해서 팔고 있습니다. 자, 그 이월 상품인지 신상품인지 확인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? 제일 쉬운 방법은 브랜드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그 제품이 신상품으로 노출이 돼 있냐, 아니면 거기에 사라지고 없느냐에 따라 홈페이지에 노출되고 있다 하면은 신상품으로 인정이 되고, 노출이 안 되고 있다 하면은 이월 상품으로 어떤 업체에서 다 떠가가서 그 제품을 추가 할인 판매해서 엄청 싼 가격을 노출시켜서 판매하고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립니다. 그럼 자, 이월 상품을 사서 좋아하는 것보다는 신상품을 좀 더 싸게 해서 살 수 있는 곳을 찾는 게 첫 번째다 하는 거예요. 그건 발품을 팔아야 되겠죠. 어디서 그렇게 하는지. 그런 업체를 잘 찾아서 신상품을 싸게 사는 지혜, 이월 상품을 싸게 사는 지혜가 아닙니다. 신상품을 싸게 사는 지혜를 찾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, 등산하든 옷이든 이월 상품 포장된 상태 그대로 있었는데 그게 뭔 문제냐? 고무가 생산돼 나오면 그 생산돼 나오면서 바로 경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고무에 진이 빠지기 때문에 무너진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, 언제든지 신상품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찬스를 잡은 지혜를 갖기를 바랍니다. 항상 고객님 곁에 같이 하는 스틱코리아TV입니다.